방송인 김나영이 아침에 꼭 챙겨 먹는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혈당 관리와 저속 노화에 효과적인 그녀의 식단, 함께 살펴볼까요? 김나영은 최근 유튜브를 통해 요즘 아침에 채소를 많이 먹는다며 샐러드를 먹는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그녀가 선택한 샐러드는 토마토, 파프리카, 호두, 잎채소 등으로 구성되었으며 올리브오일과 소금, 후추로 간을 했습니다. 이렇게 채소를 먼저 먹으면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노화 속도를 늦춰줍니다. 특히 호두에 포함된 오메가쓰리는 피부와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죠. 여기에 함께 곁들인 두유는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풍부해 피부 탄력 유지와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올리브오일은 불필요한 당분 섭취를 줄이는 동시에 혈관 건강과 염증 억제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저속 노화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은 좋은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김나영처럼 혈당 관리와 노화를 늦추는 건강한 아침 식단을 실천해보세요. 지금까지 헬스한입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요.